이번 문제는 가형 이십칠 번이기도 하지만 나형 이십 번이기도 해. 자, 음, 이 문제 한번 볼게. 자, 이 문제는, 어이구, 녹화되고 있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 자, 음, 잠깐만. 음, 맞구나. 자, 요거 자를까? <laughs> 자, 자, 이번 문제는 가형 이십칠 번이기도 하지만 나형 이십 번이기도 해. 그래서 자, 이 문제는 여기는 이 아이를 가져다가 뭐라는 거냐면 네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 시행이라고 써 있어. 맞지? 자, 이거는 우리가 확률을 할 거기 때문에 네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 것이 편하면 그냥 팔 시 사 하는 거고, 만약에 불편하다 그러면 한 개씩 네 번 꺼내는 작업을 해도 괜찮아. 어디가 편한지 본인이 선택하는 건데 선생님은 그냥 팔 시 사가 더 편해. 여덟 개에서 그냥 네 개를 한꺼번에 꺼내는 작업을 해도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한 거지. 이 주머니에서 공 꺼낼 때는 팔 시 사가 더 편할 때가 많아. 하나씩 이렇게 따로 뽑아내지 않고 그냥 뽑아낼 때가 편할 때도 많지. 그러니까 이거는 융통성 있게 문제를 풀어야 돼. 확률에서는 동시에 네 개를 꺼내거나 한 번씩 네 번 꺼내는 거나 다 똑같다. 이걸 아는 것이 중요하고, 자, 얘가 뭐라고 했냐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같은 것이 있을 때라고 했어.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 된 거야. 팔 시 사가 아니었어. 조건부 확률이었어. 그러니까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같은 것이 있다는 거야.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확률분의 확률로 하는 건 어리석지. 이럴 때는 그냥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하는 거야. 그래서 전체 사건이 좀 달라져야 돼. 그래서 이게 아니라 전체 사건이 어떻게 돼야 될까라고 생각해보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같은 거. 그러면 삼이라는 애가 같을 수도 있잖아. 자, 이걸 A 사건. 자, 사라는 애가 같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런 애를 B라는 사건이라고 할게. 그래서 A 또는 B가 일어나야 돼. 자, A가 일어났다라고 생각해보면, 자, A인 경우를 생각할게. 분모해야 되는 거잖아, 지금. A라는 사건이 일어나려면 삼, 삼은 뽑아져 있는 거고, 나머지 두 개가, 그래서 여섯 개, 나머지 여섯 개 공 중에서 두 개를 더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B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마찬가지다. 사, 사는 이미 뽑았다 가정하고 나머지 여섯 개에서 두 개를 뽑는 거고. 자, 그리고 어떻게 돼? A 교집합 B를 뭐 해줘야지? 빼줘야. A and B를 빼줘야. 그래야지 어떻게 돼? 공통인 걸 제거한 거라서 A and B는 뭐가 되냐면 삼, 삼, 사, 사를 뽑은 거잖아. 그래서 한 가지. 자, 이게 분모가 돼. 이게 분모. 그러면 우리 요거, 자, 분모. 이렇게. 이게 분모야. 자, 이거 분해. 분자는 어떻게 해야 돼? 검은 공이 두 개일 확률이야. 그럼 검은 공이 두 개인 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A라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검은 공이 두 개였으면 좋겠고, 자, 이해가 되겠지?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검은 공이 두 개였으면 좋겠는데, 근데 거기서도 우리가 뭐가 빠져야 돼? A도 일어나고 B도 일어나면서 검은 공이 두 개인 확률도 제거가 되어야 되는 거지. 이 경우의 수도 제거.
그래야지 공통인 거 제거가 되잖아. 자, A가 일어나면서 검은색이 두 개이려면 검은색 한 개를 뽑아줬으니까 이쪽에 있는 세 개의 검정색 중에서 하나를 뽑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렇지. 이쪽 세 개의 흰색 중에서 하나를 뽑아줘야겠지. 그래서 얘는 세 개의 흰색 중에서 하나를 뽑아야 되는데 봤더니 얘도 같은 상황이야. 그래서 얘가, 얘도 삼 씨, 삼 씨 일이야. A, B가 둘 다가 일어나면 어때? 그래. 삼, 삼, 사, 사가 일어났으니까 이미 검정색 두 개가 확보가 됐잖아. 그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어. 자, 이걸 계산하는 거야. 그럼 정답이 나온다. 자, 해볼게. 그래서 이 아이 계산하면 밑에는 얼마가 되지? 삼십인가? 그래서 이십구. 자, 위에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구, 구, 십팔, 그 다음에 십칠. 그래서 이십구분의 십칠이 정답. 그래서 이십구분의 십칠이 정답이다 보니까 어, P 더하기 Q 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지? 사십육이 되는 거야. 자, 이 문제 어떤 건지 봤어? 조건부 확률이었지. 우리 모든 모의고사에는 조건부 확률이 한 문제 이상 어, 들어갈 것이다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지. 그래서 이런 문항이 있었어. 자, 어쩔 때, 자, 사전 정보를 줄 때, 그때 어떻게 된다? 조건부 확률 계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였었다. 자, 이번 문제는 나형, 자, 이십칠 번 문제. 자, 요거 문제는 딱 봐도 중복조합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 의미한 이정수는 우리가 딱 쓰기 좋은 조건이고, 가 조건을 만족하는 그 경우의 수는 몇 개가 되냐면, 이거 선생님이 가르쳐 줬던 거다. 그지? 이 아이가 네 개가 있었으니까 네 개에 대해서 여섯 개를 주는 사 에이치 육. 그래서 이 아이는 사 에이치 육이에요 라고 쓸 수가 있는데, 거기서 우리 어떤 거를 제거해야 하냐면, 가를 만족하지만, 자, 누구를 만족하지 않는 거? 나를 만족하지 않는 조건을 어, 빼주면은 가를 만족하면서 나를 만족하는 게 나오겠지. 그래서 요 경우의 수만 빼주면 가를 만족하면서 나를 만족하는 어, 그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 자, 적어도 하나는 영이니까 다 영이 아닌 거. 그래서 이 아이 어떻게 할 거냐면 모두 다 일 이상인 거. 자, 모두가 다 일 이상인 경우를 해주면 몇 H 몇이다? 사 에이치 이다. 그래서 얘가 사 에이치 이. 왜냐면 이 문제는 다 일씩을 미리 줘버리고 여기 실제로 이밖에 안 남았다 라고 생각해서 사 에이치 이를 써주면 되는 거지. 와, 생각보다 문제가 간단하네 이거. 그래서 이거 얼마가 돼? 얘는 칠, 어, 구, 자, C 육인데 삼 해도 되지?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육, 오 씨 이라고 하면 되겠다. 자, 계산해주면, 자, 구 씨 삼이 얼마야? 내가 암산이 안 돼가지고, 오십육, 구, 팔, 칠. 자, 얼마니? 아, 암산 안 돼. 자, 구, 팔, 칠. 그리고 어떻게 돼? 얘가 삼, 이니까 팔십사인가 보다. 그지? 팔십사 빼기 십. 그래서 정답은 칠십사. 그래서 정답은 요렇게 쓰면 될 것 같아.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자, 이 문제는 그냥 중복조합의 기본 정도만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문제였다. 그지? 자, 한번 복습해보고 중복조합은 꼭 출제가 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자, 다음 문제 볼게.
자, 이번 문제는 나형 이십구 번인데, 자, 얘 한번 볼까? 자, 얘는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그런 문제였어. 어, 에프 일과 에프 이가 곱해서 구 이상이 되는 그 상황을 생각하는 건데, 자, 얘는 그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있잖아, A가. 그 다음에 이쪽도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있었는데, 자, 여기서 A에서 A로 가는 함수를 상상 한번 해봐. 상상해 봤을 때 얘가 구 이상이 되려면 그 에프 일도 삼으로 가고 에프 이도 삼으로 가는, 자, 그런 상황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구가 되니까. 그래서 어, 케이스를 좀 나눠줄 필요가 있는 거야. 어떻게 나눠주냐면 에프 일과 에프 이가 무엇이 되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이 둘 다가 삼, 삼이 되는 거 괜찮지 않아? 그래서 둘 다가 삼, 삼이 되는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자, 삼, 삼. 자, 또는 어떻게 되면 사, 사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삼, 사가 될 수도 있고, 자, 사, 삼이 될 수 있는 총 네 가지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아이 네 가지를 다 생각을 해볼 필요는 없지. 왜냐면 대칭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삼으로만 몰려가는 경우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이쪽에 삼, 사는 어떻게 돼야 돼? 이 아이가 치역의 원소 개수가 세 개여야 되니까 이쪽에 여기 나머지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가져가야 돼. 그래서 이 삼 피 이 해주면 되겠다. 그렇지? 그래서 요 케이스는, 요 케이스는 우리 어떻게 하면 되겠다? 지금처럼 삼 피 이 하고 두 개를 골라. 그래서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이 문제 끝난 거 아니야? 자, 여기 삼 피면 되겠고, 자, 이 번 문제도 마찬가지 아니야? 이 번도? 그럼 이 번도 똑같은 거 같은데, 그럼 이 번의 경우도 삼 피. 그러면 우리 누가 하면 되겠어? 이제, 어, 요거, 요거 이 번이야. 자, 이거 삼 번 해볼게. 삼, 사가 되는 거. 자, 삼, 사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요거 지우고 쓸까? 자, 상상하면서 해보면 된다. 자, 삼, 사는 우리가 얘가 삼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얘가 사로 가는 거니까 이제 치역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 이 중에서 어떤 치역을 가지고 갈까 고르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떤 치역을 가져가나 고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삼, 사 중에서 여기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 일, 삼, 사 중에서 그냥 가는 거지. 이게 세 개 중에 어디, 세 개 중에 어디. 그래서 삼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하되 어떤 걸 하냐면 일로 아무도 안 가는 걸 제거해야 돼. 그래서 얘가 삼, 사로 가는 거, 얘가 삼, 사로 가는 것만 생각해서 이의 제곱을 제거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되겠지? 이렇게 되면 전체겠어. 전체는 우리 어떻게 되는 거지? 전체는 사의 사승이지? 사의 사승. 일반적인 함수니까. 계산 한번 해볼까? 자, 이십구 번 치고는, 아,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사 번은 안 했지, 우리. 어, 선생님 큰일 날 뻔했네. 사 번 안 했네. 그래서 이 사 번 어떻게 해야 되지? 곱하기 이도 해야겠다. 그래서 사 번까지. 자, 요렇게. 선생님이 미리 풀어볼 시간이 없어서 어, 조금 생각만 하고 들어온 거라. 자, 사의 사승에다가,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육에, 자, 더하기 육. 자, 더하기 얘는 얼마지? 구하고 사니까 오. 그러면 얼마? 이십인가? 자, 이십. 그래서 얘는 삼십이가 된 것 같아. 그래서 얘는 삼십이. 자, 요게 우리의 정답인데, 어, 약분되는 거 좀 있다. 그지? 약분을 시키면 얼마가 되지? 이 아이가? 음, 약분을 시켜보면 얘가 그 팔, 이의 오승인가? 얘가 이의 오승? 맞아? 얘는 이의 팔 승? 그럼 이의 삼 승분의 일이네. 자, 이의 삼 승분의 일인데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길 바랬지? 자, 이의 삼 승분의 일에다 뭘 곱해줘요? 라고 했냐면 백이십을 곱해주세요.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백이십만 곱해주면 정답. 그러면 팔분의 일 곱하기 백이십은 십오네. 그래서 얘는 십오가 정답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 자, 이십구 번 문제, 어, 분류만 잘한다고 치면은 뭐 충분히 해볼 만한 문제인 거 아니었을까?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분류해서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 이러면 문제 끝나는 것 같아. 알았지? 자, 요렇게 한번, 어, 보고 뭐 다른 방식으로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다. 자, 다음 문제 볼게.